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둥지입니다. 오늘은 또 이 엘디르 서버의 여디옵디요. 이 형이 또 이 조개 껍데기, 조개 껍데기 이벤트 시작한 지 십팔 일째네요. 오늘이. 어떻게 알았냐? 어, 매일매일 상자를 하나씩 사 모았을 때 열여덟 개가 있더라고. 그래서 어쨌든 본캐부터 시작해가지고 부캐 네 개 전부 다 하고 어, 요렇게 지금 팩카드 등록하고 있는 와중에 무엇을 할 것이냐? 소울각인 지원 패키지 삼, 사. 예, 삼, 사를 구매를 해 두셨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요거 해서 한번, 어, 어떤, 음, 소울각인들이 나오는지 그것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엘디르 버협 삼 층 들어간 카삼 상층 통제 있는데 둥지가 들어가서 사냥해버림. 아, 여기 통제야? 어쩐지 씨발 주변에 사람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나는 통제가, 어, 불가능한 사람이야. 나를 통제하려 하지마. 그냥, 음, 사냥하게 냅두세요. 아시겠어요? 자, 육십 개. 자, 육십 개에서 자, 발알 일단 파괴. Let's go. 좋았고 두 개. 내가 말했지. 파괴가 잘 나온다니까? 자, 극한 하나, 수 하나, 오호, 일곱 개, 여덟 개. 극한이 달리는데, 극한적으로 달리는데 다시 파괴가 하나 올라가고, 과연 일 등은 극한이 할 것인가? 극한이 이미 했네요. 예. 자, 열여덟 포인트, 이십삼 포인트, 십구 포인트. 근데 거의 비슷한 개수가 나왔다. 아, 파괴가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, 일단 익턴이가 파괴 열여덟 개, 수 열일곱 개, 극한 스물다섯 개. 익턴이는 거의 미래를 봤네. 이 최종 공격 피해량 요게 지금 네 번을 더 박아야 되거든요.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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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일 포인트. 그냥 박을 겁니다. 일단 일 점 이 max. 좋았어. Max 한 번 더. Max 한 번 더. 야, 개지렸다, 개지렸다. 이번 거 마지막 한 번 더 max 하면 십일 퍼센트 찍는 거야. 가자. 제발. 아, 꼭 씨발 이지랄이야. 마지막에 제일 중요할 때. 졸업이네. 그래도, 아, 졸업은 졸업인데 총 열다섯 장, 스물다섯 장, 일흔아홉에서 여든하나, 여든여덟, 아흔넷, 구십사. 맞나요? <laughs> 천장 포함 아홉 마리 나오겠다. 여섯 장 이상 나오면은 대성공이다. 자동 등록. Let's go! 자, 형님들 영웅업 한 번씩 외쳐주세요. 어. 착! 얘 돌았. 그렇지, 얘 돌았고. 하나 더 돌아라.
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 번 도전해서 하나가 나왔네요. 오케이, 일단은 호에루이 라카디마, 랩터 라카디마. 오케이. 지금이야! Let's go! 이 자리가 왠지, 어? 세 마리다! 이 자리가 왠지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나와버렸잖아요? 좋았고. 그 다음에 왠지 이 자리는 안 나올 것 같아요. 에, 이 자리는 안 나올 것 같고, 이 자리? 또 안 나올 것 같고, 이 자리 또 안 나오고, 이 자리는? <laughs> 오케이! 나이다! 두 마리. 에... 여기서 한 마리 더? 오케이, 세 마리! 야, 이거는, 어, 개 나이스잖아? 홍홍이. 여기는 쿠시랑 바운드. 여기서 잠깐 쉬어간다는 마인드로다가 보상 한번 받아주고. 착착. 아, 수호령 우디에. 좋았습니다. 수호령 우디 같은 경우에는 펫 도감을 한번 미리 봐볼게요. 에이치피 백오십 백, 근회 삼, 원회 삼, 정령 추가 피해 오. 이거는 박아야지. 에, 이거는 박아야 되고, 일단 합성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펫 합성 자동 등록 Let's go! 왠지 여기가 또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고, 이번엔 진짜 여기서 나올 것 같아. 나는 건 이제 에, 우리 형님들의 추천 여기서 나옵니다. 에이씨. 어? 여기 세 마리인가? 여기 세 마리다. 여기 세 마리다. 여기 세 마리다. 랄랄랄랄랄랄랄랄랄. 홍홍이랑 에, 드라우그랑 저 뚱땡이 에, 드레인. 좋았어. 일단 나이스 했고, 한 번 더 자동 등록 출 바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자, 수호에루이 바운드, 강철의 리오 홍홍이, 실, 우디. 와, 이거 맞아? 골리앗인가? 여기는? 어, 여기 세 마리다! 양철의 기사는 쿠시 두 마리네요. 여기 묘묘랑 쿠시. 여긴 강철의 리오랑 브라카. 여기는? 여기 세 마리인 것 같은데 수호에로이랑 마법의 레오 두 마리구만. 여기는 드라우그랑 금호. 드라우그모. 어, 여기 세 마리다! 블루샤크랑 골리, 아.
둥지야, 전패 나올 것 같냐 예감. 근데 이게 영펫이 이렇게 많이 실패를 하면 전펫은 무조건 나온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. 에, 아시겠습니까? 지금 어, 세 마리다. 아닌가? 맞다, 세 마리야. 양철, 터트릭, 어? 세 마리 아니었나? 양철, 터트릭, 실이었던 것 같은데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. 예, 일곱 마리 맞추신 분 계신가요? 자, 봅시다. 일단. 아니, 전설 나와라. 그리폰 나올래? 가자! 전설!
콘스틴브루님 애드벌룬 세 개 감사합니다.
업! 허베크 블랙시르! 허베크 펠림! 돌아, 둘 중에 아무거나 힝 하고 돌아버려! 아, 시브라의 탱탱브랄. 아. 가자! 믿어! 할 수 있다는 믿음. 이천 마리의 원혼들이 모여서 전설 펫으로 승화한다. 언제? 지금! 어, 세 마리인데 일단 그리폰이랑 스켈레톤이랑 두 마리인가? 그래도 도는데? 돌아! 그리폰 폰 폰! 씨부랄 프로메기간테. 와, 근데 세 번 도전이 오늘만 세 번 도전이고 이마이 깠는데 전설 하나 안 주네. 진짜 두 시간을 깠다. 근데 진짜 두 시간을 깠고, 어? 패키지도 이렇게 열심히 사가지고 과금하는 과금러한테 대우가 너무 섭섭한 대우 아닙니까 이거는? 하지만 우리 여디옵디 형 화이팅 하시고 또 모아서 다음번에도 제가, 아, 다음번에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, 부캐들도 다 모아두세요. 다음번에도 제가 할 테니까 꼭 제가 전설패 뽑을 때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오늘은 까비 아깝습니다. 하지만 에, 일단 그래도 삼 회에 실패 이력을 남겼다. 접속하세요.